명언 20선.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. 결점이 없는 친구를 사귀려고 한다면 평생 친구를 가질 수 없을 것이다. 자기 아이에게 육체적 노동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약탈과 강도를 가르치는 것과 마찬가지다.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. 두 개의 화살을 갖지 마라. 두 번째 화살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화살에 집중하지 않게 된다. 그 사람 입장에 서기 전까지 절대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마라. 뛰어난 말에게도 채찍이 필요하다. 현인에게도 충고는 필요하다. 눈에 보이지 않는 것보다 마음에 보이지 않는 쪽이 더 두렵다. 가능한 한 옷을 잘 입어라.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. 자신보다 현명한 사람 앞에서는 침묵하라. 배운 것을 복습하는 것은 외우기 위함이 아니다. 몇 번이고 복습하면 새로운 발견이 있기 때문이다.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손대고 뒤로 미룰 수 있는 것은 마지막에 가서 하라. 한 잎에 동전이 들어있는 항아리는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지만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조용하다. 악마가 바빠서 사람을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술을 대신 보낸다. 인간은 남의 하찮은 피부병은 금방 알아차려도 자신의 죽을 병은 깨닫지 못한다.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. 물고기가 입으로 낚싯바늘을 물어 잡히듯 인간 또한 언제나 그 입이 문제다. 지혜로운 사람은 본 것을 이야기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들은 것을 이야기한다. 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벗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. 좋은 항아리를 가지고 있다면 오늘 사용하라. 내일이면 깨져 버릴지도 모른다.